네.
예, 잘했어요.
좋았는데 다름이
손 변호사님을 선택한 이유가 있습니까? 혹시 좀 궁금해서.
아니요, 제 걸 다 해결해 주실 것 같고 또 잘생기셨고 네 분 중에 어, 제일 능력 있어 보이고.
아이고, 고맙습니다. 아, 역시. 그쵸? 어유, 보시는 눈이 있으시네요.
아.
네.
아.
야, 역시 레트로 가르마 먹히나요? <laughs>
다름이 아니라 제가 올 초에 고깃집을 개업을 했거든요.
예. 예.
고깃집이요?
그랬는데 그래서 생각보다 잘 될 것 같은데 요즘 경기가 안 좋아서 그런지 안 되는 거예요.
예.
그리고 나중에는 마이너스가 되고 그래서 너무 고민되고 월세도 나가고 하는데 그래가지고 어떡하나 싶어서 근데 우리 지인이 이러는 거야.
그렇죠. 아유. 맞아요, 맞아요. 예.
용암 <laughs> 용암 무당이
아.
어, 어.
있다고. 그게 사람이 마음이 장사가 안 되다 보니까 흔들리더라고.
예, 예. 그렇죠. 그런 데다 의지하게 되죠,
그럴 수 있죠.
그래서 어, 누군가에 해준다니 그래서 갔어요.
아무래도. 음. 예, 예.
갔더니 그 무당이 저를 보자마자 막 화를 내면서 칼하고 가위를 쓰는 직업을 하면 안 된대요.
음. 아, 예.
오.
그러니까 너가 돈을 못 번다고 이러는 거예요,
음.
아,
저한테.
예.
무속인이.
그러면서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그랬더니 칼과 가위를 안 쓰는 직장으로 바꾸고 굿을 해야 된대요.
예.
굿을 해야 된대요.
아, 이게, 이게.
아, 굿이요? 무당굿.
예, 예. 아, 이게.
제가 또 마음이 좀 귀가 얇아서
예.
음.
혹해가지고 또 남편을 설득을 했어요.
예. 예.
돈을 벌 수 있다고 하니까 그래서 찌개집을 하자.
예, 예, 예. 예, 예.
찌개집으로 변경을 하고 팔 일을 하려요.
근데 어떻게 보면 사실은 잘못했어요. 찌개집에서도 칼을 쓴단 말이에요.
음.
아, 사실은, 사실은 모든 식당에서 칼과 가위를 안 쓸 수가 없어요.
그럼요, 그럼요.
굿을 뭐 산인가 거기서 뭐 도닦고 이런 그런 방이 있대요. 그래서 얼마가 드냐고 그랬더니 거금 오백오십, 오백오십.
오백오십만 원.
그래서 진짜로 했어요.
야.
오백 했는데도 이상하게 삼 개월이 지났는데 옛날 그 가게보다 더 안 되는 거예요.
더 안 돼요?
장사가 더 안 되고.
아이고.
이거 어떻게 해? 그런 게.
아.
아, 무당한테 가시는 게 아니라 백모 씨 그 무슨 식당 거기 그 카운셀링 받으시지.
아, 네.
아, 오히려 그게 빠를 뻔했어요.
네, 그러니까요. 네.
아, 이걸 굿하니까 내가 마음이 좀 편해지고 잘 될 것 같은 왠지 그런 마음이 들잖아요.
어. 예, 그래서 한 거죠.
사실은 목적은 그거예요. 잘 됐다 그러면 아마 이런 말 안 했을 거 아니에요.
아, 그렇, 어, 그렇죠.
그러니까 굿을 하면서 내가 느끼는 어떤 평온함, 어떤 뭐 안정감, 사실 이런 걸 위해서 사실은 굿을 하는 건데.
근데 변호사님, 제가 어, 그 무당 말에 귀가 얇아진 것도 어리석고 있지만 그래도 그 무당도 그 틀림없이 뭐 전에 잃었던 것까지 몇 배로 벌 수 있다고 거짓말을 했거든요.
예. 예. 예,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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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서 그 무당한테 전화해서 그랬어요. 나 저기 하니까 지금까지 굿한 거 오백오십 환불해달라고.
다시, 예, 안 되니까.
어, 너무 억울해서 막 그랬더니 그 사람이 뭐, 어, 기가 막히다고 아니 뭐 해달라고 할 때는 언제고 막 이러는 그
환불을 해달라.
그치.
서로 언쟁이 있었어요.
예, 그러겠죠.
예.
그러다 내가 몇 번 전화를 했더니 그러면 백오십만 원만 어, 해주겠대.
십만 원. 음.
근데 그것도 여러 번에 나눠서 준다는 거야,
예.
음.
그걸.
그러니까 이렇게 하시라고요. 그래서 제가 팁을 좀 드리면, 팁을 좀 드리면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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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자, 나옵니다.
어쨌든 간에 저쪽에서는 아예 그래도 아니 뭐 나, 나 몰라, 나 몰라 이렇게 한 건 아니었고, 물론 백오십 원 준다고 얘기를 했잖아요.
백오십 준다고. 예, 예, 예.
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중요한 부분이에요. 사실은 굿하는 사람 돌려준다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.
아,
왜냐하면 굿이라는 게 원래 그런 거다. 나 열심히 했는데 네가 이런 마음을 막 먹으니까 지금 그것 때문에 장사가 안 되는 거다.
예.
이렇게 예.
제가 믿음이 없대요.
어, 내가 원래 굿은 제대로 잘 해줬는데 네가 자꾸 그렇게 불신하니까 이 장사가 안 되는 거 아니냐, 이렇게 생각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.
음. 음.
어, 그렇게, 그렇게 말하더라고요.
그러면 반박할 게 없어요.
어, 지금 약간 무당 같았어요.
응.
어, 내가 원래 굿은 제대로 잘 해줬는데 네가 자꾸 그렇게 불신하니까 이 장사가 안 되는 거 아니냐.
음.